반갑습니다. 니보다 조금 더 할 뿐입니다. 각속도와 각가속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물리에서 다루는 그 각과 각변위에 대해서 살펴보고 이제 각속도와 이제 각가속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이제 회전하는 어떤 이제 디스크가 있고, 우리가 어떤 디스크에 이제 점을 하나를 찍어서 이제 이 점을 우리가 P라고 하고, 이제 이 점과 이제 평행한 라인을 우리가 이제 reference line이라고 해서 이제 이 reference line을 기준으로 어떤 시간이 흘러서 이제 P가 다음에 위치로 이동을 했을 때, 이때 우리가 이제 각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그 reference line으로부터 이제 실제 점 P가 이동한 자취는 이러한 그 부채꼴의 이제 호의 길이로 우리가 알 수 있고, 따라서 이제 그때의 길이를 우리가 S라고 하면 S는 이제 이러한 P점까지의 이 원의 반지름을 우리가 R이라고 하면, 혹은 이제 그 이 디스크의 이제 원점을 우리가 이제 이 디스크의 어떤 우리가 원의 중심점을 우리가 원점이라고 하고, 이 원점으로부터 P점까지의 이제 거리로도 생각을 할 수 있고, 결국은 그 거리가 이제 반지름 값이 되게 되므로 이제 우리가 반지름을 R이라고 하면 S는 이제 R 시타가 됨을 알 수 있고, 따라서 이제 이 공식에 의해서 시타는 이제 R분의 S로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제 결국 이제 이 각도를 이제 각이라고 하게 되는데, 각이 아니라 이제 각 위치라고 하고, 이제 영어로는 이제 angular position이라고 하고, 이때 우리가 물리에서는 이제 일반적인 이러한 도를 사용하는 degree 단위로 각도를 표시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에 보시는 이 라디안 단위로 우리가 표기를 하게 되는데, 따라서 우리가 이제 한 바퀴를 회전을 하면 360도가 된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것이고, 따라서 이제 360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호도법으로 생각을 하면 R분의 2파이 R이 되게 되므로, 따라서 이제 R이 소거가 되게 되어서 이제 결국 이제 1회전은 360도이고 라디안 단위로는 이제 2파이 라디안이 그 됨을 알 수 있고, 따라서 이 관계식에 의해서 우리가 1라디안을 계산을 해보면 결국 1라디안은 이제 360도에다가 2파이를 나눠준 값이므로 이제 1라디안은 이제 57.3도가 됨을 알 수 있고, 또한 결국 1회전이 2파이였기 때문에 다시 이제 1에다가 2파이를 나눠주면 이제 0.159 레볼루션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물리에서는 이제 각도의 값을 여러분들이 대입해서 계산하는 모든 공식에는 이제 도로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라디안 단위로 이제 환산을 해서 이제 계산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뭐 삼각함수 경우는 여러분들이 뭐 라디안 단위로 들어가도 되고, 어차피 뭐 라디안으로 삼각함수를 구한 거나 도 단위로 삼각함수를 구한 것은 이제 삼각함수에 있어서는 값은 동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리한 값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그 외에 어떤 각도가 들어가는 어떤 이제 공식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라디안 단위를 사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호도법에 대한 것은 뭐 궁금하신 분들은 그 제 채널에도 이제 미분법 영상에서 이제 삼각함수 부분에서 이제 자세히 다루어 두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각변위는 우리가 델타 시타로 표현을 하게 되고, 델타 시타의 의미는 항상 이제 델타가 붙으면 이제 나중 값에서 초기 값을 뺀 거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 따라서 이제 나중 그 각위치 혹은 각에서 이제 초기 각을 뺀 것을 우리가 각변위로 정의를 할 수 있고, 또한 우리가 이제 각속도는 이제 각 변위를 이제 걸린 시간으로 이제 나눈 것으로 정의를 할 수 있고, 일단 델타가 붙었다라고 하면 우리가 평균 각속도라고 보시면 되고, 다시 우리가 이제 델타 t를 0으로 가는 이제 극한을 취하면 이제 오메가는 d 시타 dt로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이제 이 값은 이제 순간 각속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 가속도는 우리가 일반적인 가속도와 마찬가지로 이제 각속도의 변화량을 이제 걸린 시간으로 나눠준 것으로, 이제 앞서와 마찬가지로 델타가 붙으면 이제 델타로 표현을 하면 이제 평균 각 가속도이고, 마찬가지로 이제 델타 t가 0으로 가는 극한을 취하면 이제 d 오메가 dt가 되게 되고, 따라서 이제 이때의 각 가속도는 이제 순간 각 가속도가 되겠습니다. 또한 이제 각 속도나 각 가속도도 역시나 그 벡터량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방향을 고려를 해야 하고, 이제 일반적인 방향은 다음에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오른손 법칙을 따르는데, 만일에 이제 2차원 평면 같으면 우리가 반시계 방향을 그 플러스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일반적인 3차원 공간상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오른손 법칙을 사용을 해서 이제 이렇게 4개의 손가락이 감는 방향을 이제 회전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 이제 우리가 표현하는 방향은 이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을 이제 각속도와 각가속도의 이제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이 방향은 여러분들이 이제 3차원 직교 좌표계에서는 우리가 각각의 이제 축방향 그 단위 벡터로 표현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X축에서 Y축으로 회전을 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그때 방향이 이제 오른손 법칙을 따른다라고 하면 그때 값, 스칼라 값에다가 이제 그 Z축 방향의 단위 벡터인 K로 여러분들이 표기를 하면 이제 벡터 형식으로 표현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일에 이제 반대로 이제 이쪽 오른손 법칙을 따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회전하면 이제 이 방향이 플러스 방향이고, 만일에 반대로 회전을 한다라고 하면 이제 마이너스 그 오메가로 여러분들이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우리 오른손 법칙을 따르는데 어떤 이제 좌표계를 설정을 하면 플러스 방향이 정해지기 때문에 그 플러스 방향으로 엄지손가락의 방향이 나오면 이제 플러스 오메가이고, 이제 엄지손가락의 방향이 반대로 가면 즉 이제 좌표축의 플러스 방향과 반대로 엄지손가락이 가게 되면 이제 마이너스 오메가 혹은 마이너스 그 알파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제 오메가의 방향과 이제 각가속도 알파의 방향은 그 같은 방향을 가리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제 오메가의 방향이 플러스이면 각가속도의 방향도 이제 플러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ngular equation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등가속도 직선 운동 방정식과 즉 이제 운동학 방정식에서 살펴보았던 것과 동일하게 이제 다음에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어떤 각 가속도가 이제 일정하다라고 하면 우리가 다음에 공식들을 이제 유도를 할 수 있게 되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공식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우리가 이제 그 등가속도 직선 운동학 방정식에서 다루었던 이제 다음에 linear equation과 동일한 형태를 가지게 됨을 알 수 있고, 따라서 어떤 이제 뭐 여기는 missing variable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missing variable이라고 보기보다는 이제 각각의 어떤 linear equation에서의 어떤 변위가 결국은 각 변위에 대응이 되고 이제 속도는 이제 각속도, 즉 이제 angular equation에서 이 방정식의 형태에서 속도 대신에 오메가를 대입을 하면 이제 우리가 angular equation이 되고 시간 t는 뭐 linear나 angular나 동일하기 때문에 의미는 없고, 이제 각 가속도는 이제 각 가속도 그리고 이제 초기 속도는 초기 각속도에 이제 대응을 시키면 이제 이 방정식이 이제 이 방정식으로 이제 변환이 된다라는 것을 이제 나타낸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물론 또 우리가 이제 다음 영상에서 이 linear equation에 대한 속도, 가속도에 대한 그 angular equation의 관계식도 이제 살펴볼 것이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에서는 이제 V를 오메가로 대응을 시키면 이제 이 방정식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살펴볼 것은 이제 angular equation이기 때문에 다시 이제 윗부분에 올라와서, 즉 이제 여러분들이 이 형태를, 이 폼을 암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이제 우리가 어떤 등 각 가속도에 있어서도 이제 다음에 방정식을 이제 생각을 하는데 이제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이제 식을 뭐 유도를 하거나 이제 생각을 해내실 수가 있을 것이고, 먼저 이제 나중 각속도라고 하는 것은 초기 각속도 더하기 각가속도 곱하기 이제 걸린 시간으로 나중 각속도를 구할 수 있고, 또한 나중 그 각은 각 위치는 초기 각 위치에다가 초기 각속도 곱하기 그 걸린 시간 플러스 2분의 1 각가속도 곱하기 이제 걸린 시간의 제곱으로 나중 각 위치를 이제 구할 수 있고, 나머지도 우리가 그 등가속도에 대한 식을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고 있으면 앞서 설명드렸던 대로 V 대신에 오메가, A 대신에 알파를 대입을 하면 우리가 다음에 이제 angular equation을 여러분들이 쉽게 이제 유도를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뭐 세 번째 공식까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뭐 고등학교 때도 다뤘던 부분이기 때문에 뭐 쉽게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실 수 있을 것이고, 네 번째 같은 경우는 결국 이제 각가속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우리가 각가속도는 결국 이제 델타 오메가 나누기 델타 t이므로 따라서 이제 그 공식을 대입을 해서 이제 델타 오메가를 이제 오메가 F 마이너스 오메가 I를 대입을 해서 식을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보시면 이제 다음에 네 번째 공식을 이제 유도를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퀴가 3.50 라디안 per sec 제곱에 각 가속도로 이제 일정하게 회전을 하고 있을 때 이제 바퀴의 초기 가속도가 2 라디안 per sec이고 sec일 때 이제 2초 후에 바퀴의 각변위 회전수 그리고 각속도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각변위는 이제 우리가 델타 시타로 표현을 할 수 있고, 델타 시타의 정의는 이제 시타 F 마이너스 시타 I이고, 또한 우리가 앞서 살펴보았던 이제 angular equation에서 시타 F는 시타 I 플러스 오메가 I T 플러스 2분의 1 알파 T 제곱이었으므로 따라서 이제 그 시타 I를 이쪽으로 이항을 해서 계산을 해보면 결국 이 부분이 이제 델타 시타가 되게 되므로 이제 그 공식에 의해서도 여러분들이 계산을 할 수 있고, 일단 이제 여러분들이 문제에 주어진 값을 통해서 이제 앞서 살펴본 그 공식들에서 이제 가장 계산하기 쉬운 걸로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결국 델타 시타는 이제 오메가 I t 플러스 2분의 1 알파 t의 제곱이고, 이제 해당되는 식에 우리가 각각의 변수에 들어갈 값들을 모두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 공식을 선택을 해서 이제 계산을 해보면 이제 11 라디안이 되게 되고, 우리가 다시 도로 환산을 하면 이제 630도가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제 그 630도로 다시 우리가 변환을 한 것은 이제 회전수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회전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degree 단위로 이제 계산을 하면 편리하므로 따라서 이제 델타 시타는 결국 한 바퀴는 630이 아니고 360도이므로 이제 이 변환 값을 이제 630에 곱해주면 이제 1.75 revolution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 그 각속도는 이제 다음에 공식을 통해서 계산을 하면 이제 9 라디안 per sec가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